2루트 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11번 문제, 뭐 평행이동한 후 뭐 어떤 거리를 구하라고 하는데 정확한 그림으로 접근을 해야겠죠. 자, 먼저 평행이동시킨 조건부터 보겠습니다. 자, 원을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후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동한다고 되어 있으니 이제 요건 식으로 먼저 해결을 해야겠죠. 이제 저 원의 방정식은 x-2의 제곱 y-1의 제곱은 1이 되네요. 맞죠? 그럼 중심좌표는 2,1이 중심좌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2,1 중심이고요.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2,1이 중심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합시다. 자, 마이너스 3만큼이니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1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b만큼이니 자, 이제 이렇게 식이 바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동을 하죠. 자, 어떤 이동을 하죠? 이번에 원점 대칭을 하기 때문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보면 완전 제곱이니까 마이너스를 없애고 시작할게요. 자, y 대신에 집어넣으면 최종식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사용할 식은 바로 요 원이 되겠죠. 자, 요 원이 1사분면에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라고 하니 이 중심좌표를 보면 1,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중심좌표와 x축, y축 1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니까 중심의 x좌표, y좌표, 반지름이 전부 다 같아야 돼요. 이렇게 같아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이제 b는 마이너스 2가 무조건 되겠죠. 이렇게 갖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원의 방정식은 x-1의 제곱, y-1의 제곱은 1. 이제 요 원의 방정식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겁니다. 자, 이제 저거를 x축, y축에 그려놓고 이제 여기서 구하는 요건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그림은 크게 그릴게요. 자, 1,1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1이기 때문에 뭐 y는 x 위에 존재하겠죠, 점은. 자, 1,1 정도 그려보고요. X축, y축에 접하게끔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의 그림이 되겠죠. 중심이 1,1이 되고요. 자, 이제 문제에서 0, 마이너스 3에서 접선을 그었다고 합시다. 0, 마이너스 3은 요 정도 있다고 할게요. 자, 0, 마이너스 3에서 접선을 긋습니다. 자, 0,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또 하나의 접선은 y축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만나는 점은 여기서 PQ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 PQ는 P는 y축과 만나는 점이고 Q는 요 정도 있다고 우리가 할 수 있겠네요. 자, 우리의 최종 목적은 P, Q, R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중심이 R이라고 했으니 1,1의 좌표가 R이 되겠네요. 그럼 삼각형을 미리 그려 놓읍시다. 그럼 PQR의 삼각형을 우리가 찾을 땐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고요. 우리가 찾는 삼각형은 바로 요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맞죠? 뭐 닮음을 이용해서 풀 수 있겠죠. 그러면 닮음을 이용하려면 0, 마이너스 3과 일직선으로 이렇게 그을 필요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닮음을 이용할 수 있는 삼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에 해당하는 모든 것들을 다 표시를 해봐야겠죠. 자, 먼저 반지름이 있으니까 반지름은 1이고요. 여기는 수직, 여기도 수직이 됩니다. 맞죠? 이 중점을 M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뭐 M의 좌표나 또는 PM의 길이 또는 RM의 길이 이런 것만 구하면 해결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이 됐으니까 길이를 구해보면 반지름 여기도 1이고요. 그 다음에 OR의 길이 있잖아요. 여기 0,3을 뭐 PQR, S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S에서 R까지 거리가 나오죠. 여기서 이 도형에서 같은 각을 찾아보면 요 각 있죠. 요 각. 요 각을 세타라고 할게요. 자, 요 각을 세타라고 하면 요거랑 똑같은 각은 이 각이 바로 세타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S에서 R까지 거리를 구해보면 S에서 R까지 거리가 루트 뭐 얼마죠? S에서 R까지 거리는 루트 17이 되겠죠. 그래서 이 세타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써놓고 시작을 합시다. 자, 사인 세타는 루트 17분의 1이죠. 자, 코사인 세타는 루트 17분의, 자, 요 길이가 얼마죠? 요 길이가 4가 됩니다. 피타고라스를 쓰면. 그래서 루트 17분의 4가 코사인 세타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RM의 길이와 MQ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먼저 RM의 길이를 구해 봅시다.
자, RM의 길이는 RQ의 길이가 1이니까 사인 세타랑 같죠. 그래서 루트 17분의 1이 RM의 길이가 되고요. 자, 두 번째 MQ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MQ의 길이는 코사인 세타랑 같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넓이 바로 갈게요. 자, 넓이는 2분의 1에 MQ가 두 개 있어야겠죠. 루트 17분의 8이 되고 높이는 루트 17분의 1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넓이가 되죠. 그러면 넓이는 루트 17이 곱해졌으니 17분의 4가 넓이가 되네요. 자, 이제 문제를 보면 넓이를 A라고 했죠. 그래서 요게 A가 됩니다. 17분의 4가 우리가 원하는 A 값이 되고요. B 값은 아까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A, B를 이제 저 안에 집어넣으면 17A 플러스 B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4에서 마이너스 2를 빼니 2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